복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사사기 27장 13절 말씀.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이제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미가라는 사람이 레위인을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줄을 안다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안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야다입니다. 진짜 안다는 뜻입니다. 미가에게 엄청난 믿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는 정말 하나님을 아는 것 같습니다. 그에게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축복의 비밀이 있을까요? 미가는 에브라임 산지에서 살던 사람입니다. 에브라임 산지는 어떤 하나의 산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에브라임 공동체가 차지했던 땅의 한가운데 있었던 산과 같이 높았던 넓은 지역을 말합니다. 미가는 어머니의 은 1100개를 훔쳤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은이 없어진 것을 보고 가져간 사람을 향한 저주를 퍼붓습니다. 미가는 저주가 두려워 어머니에게 자백하고 그것을 돌려줍니다. 어머니는 저주 대신 아들에게 축복을 받게 하려고 그 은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남은 은 200으로 아들을 위해 신상을 만들어 자기 집에 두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주의 말을 하는 것이나 신상을 만드는 것을 미워하십니다. 우리는 죄를 이 세상 법을 어기는 것이 죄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똑같이 교회에서도 적용을 합니다. 그러나 세상에서는 죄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죄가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에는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10가지 큰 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 법도 서양의 역사를 통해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법을 만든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하나님의 법이 더 최고의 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근본이 되는 법이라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은 히브리서에 따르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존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말씀이 이 세상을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눈에 보이는 세상보다 더 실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의 눈으로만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영적인 세계가 어떤 것인지 알지 못합니다. 영적인 세계의 법을 어기면서 이 세상을 살면 우리는 영적인 세계에서 볼 때 죄인일 뿐입니다. 그리고 죄인에게는 영적인 세계에서 주어지는 축복과 은혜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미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저주가 아니라 축복을 원했고 그는 심지어 레위인 소년을 자기 집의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자신을 축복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레위인 중에도 제사장이 될 수 있는 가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었지 한 가정을 위한 제사장이 될 수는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자기가 필요한 부분만 가져다가 붙여 이어서 자신만의 성경을 만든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구약의 하나님은 잔인하고 신약의 하나님은 자비롭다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좋은 면만 가지고 자신만의 성경을 만든 사람이 있었습니다. 마르시온이란 사람입니다. 미가란 사람도 마르시온과 다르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만 성경에서 뽑아서 하나님의 말씀대로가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는 성경의 모든 말씀 앞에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있습니까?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자아는 어떻게 생겨난 것입니까? 하나님 말씀 안에서 어려서부터 만들어진 자아입니까? 물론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 안에 자꾸 죄로 향하는 죄에게 끌리는 성향인 죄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 죄성이 시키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라고 하는데 내 마음으로부터 좋아하는 죄를 지으며 죄가 주는 쾌락감과 이로 인한 죄책감에 시달리며 살아온 것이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자아의 야누스와 같은 모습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너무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내 한 걸음 한 걸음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걷는 걸음이 아닌 세상의 걸음임에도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아무리 우리를 향해서 그 길로 가면 안 된다고 외쳐도 성경에서 내가 보길 원하고 내가 듣고 싶은 부분만 듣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리는 겁니다. 들린다 해도 그 음성을 율법주의라고 하면서 마귀야 떠나가라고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채 내 자아가 주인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결국 인생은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이냐가 중요합니다. 순간순간에 내 주인이 누구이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나의 주인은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말씀을 읽으면서 한 단어 한 단어를 이해하고 내 논리와 상식과 경험의 틀 안에 맞는 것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선함 자체이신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그냥 받아들이고 외우고 삶 속에서 그 말씀을 떠올리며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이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오늘 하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소서라는 고백을 드리고 산다면 내 인생이 얼마나 달라질까요? 아버지여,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분명히 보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내 병든 자아, 그 옛 자아가 우리가 구원을 받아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다시 우리의 주인이 되려고 합니다. 마귀가 그 일을 하려고 합니다. 도와주셔서 말씀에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내 마음에 심어 삶 속에서 아버지의 마음을 따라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주인 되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주님 부어주시옵소서. 더 주님 채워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